안녕하세요. 임채선 원장입니다. 저는 외과 전문의 한의사 두 개의 면허를 가지고 있는 복수면허자 의사입니다. 제가 루게릭 환자를 보기 시작한 건 한 5년이 된 것 같고요. 이런 병원과 한의원이나 다른 양방, 한방의 진료에서 소외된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게 돼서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루게릭 환자분들은 보통 발병 시점부터 병이 악화가 돼서 사망하는 시간까지 평균 5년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평균 진행하는 속도, 악화되는 속도를 가지신 분들이 5년 정도의 생존 기간을 가지시고 보통 4년, 그 다음 3.5년 사이에 와병 상태로 호흡기나 위루술을 한 상태로 누워서 마무리를 하시게 됩니다. 54세 여자 환자 김모 씨 같은 경우에는 루게릭 진단을 받고 저희 병원으로 내원을 하셨습니다. 내원 당시에 리루졸을 포함한 피오제제의 약을 가지고 계셨고 그 외에 다른 치료는 받지 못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은 호흡이 힘들어서 걷기가 힘들었고 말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치료를 시작을 했고 자율신경계 주사치료 및 그 다음에 보행 관련된 신경치료, 그 다음에 너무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있어서 화병이라고 하는 억울함에 대한 치료를 같이 시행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가 좋아진 환자 케이스입니다. 아까 그래프를 보셨듯이 루게릭 환자 같은 경우에는 악화되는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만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악화되다가 다시 좋아지는 경로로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병이 루게릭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루게릭이라고 진단받은 분들이 삶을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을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마을님, 우리가 지금 치료한 지 한 달 반이 지났어요. 한 달 반 동안에
하나만
방금 얼마 정도죠?
하나, 하나, 아니, 뭐, 나 하나만,
한 달 반. 지금 한 달 반이 됐는데 예전보다 말하는 게 조금 부드러워졌잖아요. 자, 한번 저 따라 해보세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리을 발음이 지금은 아직 안 되긴 하지만 예전보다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죠? 말하는 시간이 조금 늘어났어요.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가장 좋아진 거는 그때 자율신경계 치료하고 나서 호흡이 좋아졌죠, 그죠? 근데 지금 호흡은 나 치료 안 하는데 지금 좋은 게 유지가 되죠. 근데 말하는 게 조금 더 길어지고, 지금 말하는 게 훨씬 부드러워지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더 듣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말을 오래 하면 목이 아팠는데 지금은 안 아파.
오래 얘기하면 목이 아팠는데 목이 좀 안 아프죠. 그러니까 근육이 제대로 지금 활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우측 발이 안 좋죠? 좌측 발인가요, 지금?
안 좋아서.
이쪽 발 쪽에 신경을 이제 치료를 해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걷는 걸 조금 부드럽게 할 건데 지금 보행이 조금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좀 들죠?
마, 아, 그런데 원래는 다리를 못 펴는데 지금은 다리를 조금 펴는.
조금 펴지죠, 다리가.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발목이 안 들리는데 발목이 들리기 시작하면 저 목발을 안 쓸 수가 있어요. 자꾸 발목이 안 들리니까 이게 자꾸 걸려서 넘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발목이 신경하고 근육이 이제 만약에 살게 되면 걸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발목 안 너무 달라요.
발목이 조금 들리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하체 쪽 치료랑 호흡 치료랑 그 다음에 목 이게 막 구음 관련된 치료를 진행을 할 거고, 지금 사실은 한 달 반 동안 좀 빠르게 좋아진 거예요. 딴 사람들은 좋아져도 좀 석 달 정도에 대해서 이 정도 결과가 나오는데 본인은 좀 빨리 좋아져서 정말 다행이에요. 자, 등이 막 그때 화끈거리고 막 뜨거운 느낌 있잖아요. 그건 이제 거의 사라졌어요.
아이고, 근데, 좀, 기분 안 좋은데, 한 번씩 좀, 아파가지고,
화끈거리는 게 예전에 화끈거리는 게 100%였다면 지금 한 10%, 20% 정도인가요? 얼마 정도예요?
너무, 화끈거리는 정도가, 힘,
자, 우리가 지금 우리 자율신경계 쪽 치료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목하고 등 쪽으로 해서 자율신경계 치료를 하는 거랑 한약 먹는 게 이게 그런 것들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호흡 치료는 등에 주사 맞았잖아요. 그쪽도 다 자율신경계 호흡을 관장하는 신경을 살리는 주사를 준 거예요. 살라질 수도 있고 안 사라질 수도 있는데 본인은 정말 운 좋게 그런 것들이 살아나서 더 좋아진 거거든요.
지금은, 매일 안 괜찮아.
베개 안 베고 잘 수 있잖아요. 그죠? 오케이, 좋아요. 나머지들은 지금 여러 가지가 다 좋아져서 보행 속도도 좀 빨라지고 있죠? 그러니까 좀 빨라지고 좀 길게 걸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발목이 들리기 시작하면 저 목발은 꼭 짚고 다니세요. 내가 오케이 할 때까지. 괜히 좋아졌다고 저거 하고 가다가 넘어져서 다치면 그때는 또 회복이 안 돼요. 응? 알았죠? 그리고 한방적으로는 그대로 한약을 먹을 거예요. 신경 재생하는 치료를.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대로 일주일에 최소 한 번, 가능하면 두 번 정도 와서 치료를 한 달만 더 받아볼게요. 조금씩 계속 좋아져서 어디까지 더 좋아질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계속 이렇게 좋아지다 보면 걷는 거라든지 말 이런 것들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힘내고, 알았죠?